자, 지금부터 BEYBLADE_X 오리지널 베이 다섯 종류랑 또 신제품, 신제품 랜덤 부스터 셀렉트 바이퍼테일 오리지널 베이 바이퍼테일 오브를 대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익스트림 스타디움에다가 한번 검증도 해보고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베이는 음, 드랜소드 바이퍼테일. 쓰리, 투, 원, go shoot! 스핀 피니시! 바이 드랜소드 일 대 영. 쓰리, 투, 원, go shoot! 오버 피니시! 바이퍼테일 오버 피니시 이 대 일. 쓰리, 투, 원, go shoot! 버스트! 바이, 어, 드랜소드 버스트 피니시 삼 대 일. 쓰리, 투, 원, go shoot! Burst! 연속 버스트! 드랜소드 버스트 피니시 사 대 사, 오 대 일, 어, 오 대 이. 두 번째 베이는 헬즈사이드 바이퍼테일. 밸런스 대 스태미너 대결. 쓰리, 투, 원, go shoot! 어, 오버 피니시!
바이, 드랜, 어, 헬즈사이드 오버 피니시 이 대 영. 쓰리, 투, 원, go shoot! 오버 피니시! 연속 오버! 헬즈, 아, 헬즈사이드 오버 피니시 사, 사 대 이. 세 번째 베이는, 음, 위저드 에로우 바이퍼테일. 스태미너 대 스태미너 대결. 쓰리, 어, 스미스. 쓰리, 투, 원, go shoot! 어, 버스! 어, 어, 재경기. 재경기. 무승부. 재경기. 다시 재경기. 쓰리, 투, 원, go shoot! 스핀 피니시! 위저드 에로우 일 대 영. 쓰리, 투, 원, go shoot!
하나 로잉 테스트. 하나 둘 셋 마이크 테스팅입니다. 하나 둘 셋 마이크 테스팅입니다. 하나 둘 하나 둘 셋.
쓰리, 투, 원, go shoot! 일 대 영. 어, 동시. 쓰리, 투, 원, go shoot! 어, 재경기. 쓰리, 투, 원, go shoot! 오, 아, 버스트! 바이퍼테일 버스트 피니시 이 대 일.
이 대 일. 쓰리, 투, 원, go shoot! 어, 아, 동시. 재경기. 쓰리, 투, 원, go shoot! 어, 동시. 아, 또 재경기. 재경기. 쓰리, 투, 원, go shoot! Go shoot! 이 대 일. 어, 버스! 와, 버스! 연속, 연속 버스!
아저씨 유튜버예요?
예.
채널이 뭐예요?
어, 바이퍼 테일이 버스트 피니시로 사 대 일. 어, 네 번째 베이는 나이트 실드 바이퍼 테일.
야, 이 아저씨 티비에 나오는 거 이거다, 이거.
네.
이거 맞죠, 이거?
네.
이 아저씨, 이 아저씨 티비 이거 나오는 거.
네.
엄청 많아. 이거 장난 아니야.
디펜스 대 스태미너 대결.
이거 지금 찍고 이 아저씨가 지금 찍어서 올리는 거야, 지금. 이 아저씨 엄청 많이 했네. 이거 옛날부터 엄청 많이 했어. 지금 장난 아니야.
쓰리, 투, 원, go shoot!
원래 옛날부터 베이블레이드 뭐였어요?
아이, 아이. 예. 오, 스핀 피니시! 바이퍼, 어, 나이트 실드 일 대 영. 쓰리, 투, 원, go shoot!
아니, 이게 안 나온다고.
나이스!
아니, 그, 오버 피니시! 나이트 실드 삼 대 영. 쓰리, 투, 원, go shoot! 오버 피니시! 바이퍼 테일 이 점, 삼 대 이. 쓰리, 투, 원, go shoot! 아, 올라가서 다시 경기. 쓰리, 투, 원, go shoot! 어, 익스트림 대시가 나올 뻔했는데, 이 대, 어, 삼 대 이.
스핀 피니시 나이트실드 삼, 사 대 이. 다섯 번째 베이는 샤크엣지 바이퍼테일 레어 대 레어, 레브 대 레브 대결. 쓰리, 투, 원, go shoot! 어, First! 어, First finish. 샤크엣지 first finish 이 대 영. 쓰리, 투, 원, go shoot! First! 연속 first! 바이퍼, 아, 샤크엣지 first finish 사 대 영. 오늘 battle은 BEYBLADE_X 오리지널 베이 다섯 종류랑 또 랜덤 부스터, 음, 어, 랜덤 부, 랜덤 부스터 셀렉트 바이퍼테일 오리지널 베이 바이퍼테일 오브비트를 대전을 했습니다. 익스트림 스타디움에다가 한번 검증도 해보고 테스트를 했습니다. 잠시 후엔 마스터리, 마스터리그에서 대회 탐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도 잠시 후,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기억하나요? 우리 함께 했던 시간 L O V E love. 설레이나요? 한때 모든 것이었던 L O V E love. 이제는 가끔 생각나는 그때 L O V E love. 시간을 되돌릴 수는 없나요? 믿을 수도 없어. 한참 지나버린 우리 얘기. 유난히 지치고 길었었던 하루에 편히.
하나도 없죠. L O V E love. 잠시라도 누군가에게 기대어서 울고 싶죠. Yeah. 너와 나 두렵지가 않던 그 시간 서로 손을 잡을 때면 yeah. 너 하나 너만 내 옆에 있어주면 아무것도 필요 없던 그날을 기억하나요? 우리 함께 했던 시간 L O V E love. 설레이나요? 한때 모든 것이었던 L O V E love. 이제는 가끔 생각나는 그때 L O V E love. 시간을 되돌릴 수는 없나요? 믿을 수가 없어. 한참 지나버린 우리 얘기. 수없이 마주치는 사람들 속에서 점점 잊혀져 가겠죠. L O V E love. 그래도 가끔 그때 생각엔 여전히 웃음만 나죠. Yeah. 너와 나 너무 행복했던 그 시간 서로를 마주볼 때면 yeah. 너 하나 너만 나를 믿어준다면 세상 가장 힘이 됐던 그대가 나 기억하나요? 우리 함께 했던 시간 L O V E love. 설레이나요? 한때 모든 것이었던 L O V E love. 이제는 가끔 생각나는 그때 L O V E love. 시간을 되돌릴 수는 없나요? 믿을 수가 없어. 한참 지나버린 우리 얘기. 그리워하나요? 그리워하나요? 그리워하고 있죠. 넌 나의 기억 속에 추억 어딘가 그렇게 남아있죠. 기억하나요? 우리 함께 했던 시간 L O V E love. 설레이나요? 한때 모든 것이었던 L O V E love. 이제는 가끔 생각나는 그때 L O V E love. 시간을 되돌릴 수는 없나요? 믿을 수가 없어. 한참 지나버린 우리 얘기.